KSNEWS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거룩한빛광성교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교구별 선교지 방문의 해 선교 더 깊은 연결 안내입니다. 교구별로 지정된 파송 선교지를 방문하고자 합니다. 동참하시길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오늘까지 교구장에게 신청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학일 교회 입당 예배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버스가 출발할 예정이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부터 수요일까지 삼 박 사일간 다음 세대 자녀들이 제주도 비전 트립을 다녀옵니다. 서른세 명의 학생과 다섯 명의 교사, 교육자들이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월 월삭 금요 기도회가 중보기도 사회선교위원회 주관으로 이월 삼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년부 필리핀 비전 트립 결과보고 및 태국 outreach 파송이 있으니 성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장로 조찬 기도회가 이월 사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에 사 층 그레이스홀에서 열립니다. 짝수달 첫째 주 토요일에 열리는 장로 조찬 기도회에 장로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태국 outreach가 이월 오일 주일부터 십일 금요일까지 오박 육일간 진행됩니다. 곽승현 위임 목사님을 비롯해 서른 명이 참석하며 태국 치앙마이에 있는 이국찬 선교사 사역지를 방문하여 노방전도 등의 사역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제사십육 기 일대일 제자 양육위원회 수료식이 이월 오일 주일 세 시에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바랍니다. 일월 마지막 주일 원텐텐 가정예배 안내입니다. 매월 마지막 주일 원텐텐 가정예배는 다음 세대가 인도합니다. 주보와 함께 나눠드린 순서지를 활용해 주시고 매달 주어지는 미션을 수행하여 홈페이지에 사진을 업로드해 주시길 바랍니다. 광성 아버지 학교 이 기가 가정예배의 시작, 아버지 면허 따기란 제목으로 개강합니다. 기간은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삼월 십팔일 토요일까지이며 모집 인원은 서른 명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앵골과 선교 아래 주차 이용 시간은 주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 주차 시 차량 내부에 반드시 연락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KSNEWS.